할렐루야. 혜림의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12월 온라인 셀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12월 첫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혜림의 모든 셀 가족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온라인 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큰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예비하신 하늘의 은혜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105장 찬송하겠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님 강림하셔서 죄에 매인 백성들을 자유 얻게 하시네. 주는 우리 소망이요 힘과 위로 되시니 오래 기다리던 백성 많은 복을 받겠네. 모든 백성 구하려고 임금으로 오시니 영원토록 우리들을 친히 다스리시네. 죄로 상한 우리 은혜로서 고치고 주의 빛난 보좌 앞에 이르도록 하소서. 아멘. 우리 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디도서 2장 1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49쪽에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디도서 2장 11절에서 14절의 말씀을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든 혜림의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2월 첫 주일이 되어서 오전에는 첫 주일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이 오후에는 우리 온라인 셀 예배로 셀 가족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이 오신 성탄이 있는 12월인데요. 우리 여러분 어떤 소망을 가지고 계십니까? 12월이 되었고 또 우리 강림절을 지나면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은 팍팍하고 어렵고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소망하기에 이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믿음으로 또 소망으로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12월 한 달 우리 셀가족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성탄의 기쁨과 승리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강림절을 지나면서 이런 질문을 늘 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인가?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절대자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야 했는가? 우리 주님이 오신 목적을 분명히 알아야 우리는 성탄의 의미와 축복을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디도서의 말씀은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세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속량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속량이란 단어는 고대에서 많이 쓰이던 단어인데요. 바로 노예의 몸값을 지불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노예는 참으로 비참한 삶을 살았습니다. 살아있지만 사는 것이 아니죠. 주인이 때리면 맞아야 했고, 주인이 쫓아내면 쫓겨나야 했고, 심지어는 그의 생명조차 빼앗을 수 있었습니다. 참 비참한 삶이죠. 그런데 노예가 해방되는, 자유케 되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다른 주인이 그 노예의 몸값을 지불하고 데리고 가면 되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무엇인가? 우리를 속량하기 위해서 노예 상태에 있는 우리의 모습을 자유와 기쁨의 삶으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지요. 또 마귀의 권세에 이끌려 다닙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모든 속박을 끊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속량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단 한 번의 완전한 희생제물로 우리를 위해 죽어 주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고귀한 희생이 우리의 몸값이 지불되어져서 우리를 이제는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또 자유와 평화의 백성으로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러니 이 성탄은 얼마나 우리에게 큰 축복이고 기쁨입니까? 예수님이 오신 목적, 그것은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또 성공을 위해서 우리 행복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끊을 수 없는 죄와 저주로부터 우리를 끊어주시고 속량하시기 위해서 오셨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오늘 성경 14절에서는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참 많은 것이 풍족하고 여유가 있는데요. 가장 큰 관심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오염입니다. 깨끗한 것을 찾게 되는 것이죠. 공기청정기가 예전만 해도 그렇게 많이 보급되지 않았지요. 그러나 황사가 있고 미세먼지가 생기면서 깨끗한 공기를 위해서, 공기를 정화하기 위해서 집집마다 공기청정기를 사려고 합니다.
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물이 얼마나 깨끗했습니까? 그런데 물이 오염되면서 정수기를 사용하죠. 왜 그렇습니까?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 세상에 어떤 도구로도 깨끗하게 할 수 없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심령, 죄로 물든 심령입니다. 이것은 세제로, 정수기로 씻을 수가 없습니다. 씻을 수 없는 죄가 우리의 본질에 있기 때문에 이 죄를 깨끗게 하는 방법은 오직 십자가의 보혈, 죄 없으신 완전하신 하나님의 희생, 보혈이 있어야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이 성탄에 우리를 위해 우리 죄를 깨끗하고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탄을 맞으면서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씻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격하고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디도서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하나님 백성 삼으시기 위해서. 14절 말씀을 개역 개정 성경에 보면 친백성으로 삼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한민국 백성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 수 없습니다. 제가 한 12, 3년 전만 해도 미국에서 유학을 하고 목회를 할 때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 미국 사람들이 늘 묻는 게 있었습니다. South Korea인지 노스 코리아인지. 지금은 그런 사람이 없을 거예요. 대한민국의 위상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제가 유학할 당시만 해도 한국은 아주 작고 아주 개발되지 않은 그런 나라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목회를 할 때 김연아 선수가 동계올림픽 금메달을 땄는데요. 얼마나 자긍심이, 자부심이 올라갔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때 내가 한국 사람이다 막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더 그렇죠. 우리 문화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세계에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세계 최강국이라고 하는 미국에 가면 세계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들의 목적 중에 하나 뭐냐면 미국 시민권을 갖는 겁니다. 세계 최강대국, 가장 부자 나라의 시민이 되는 자부심을 얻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럼 귀한 바람이겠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이 땅의 그 어떤 나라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를 삼으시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는 어떤 나라 백성 또 어떤 지역의 주민으로 우리가 살아가는데요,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영광의 백성이 되는 축복을 주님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 땅에 성탄 크리스마스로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제는 더 이상 이 세상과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거죠. 개역개정의 친백성이라는 뜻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제는 내 소유된 하나님의 자녀들, 너희를 내가 다시는 죄와 사망에게 빼앗기지 않겠다. 다시는 마귀의 권세에 빼앗기지 않겠다. 그래서 주님은 그 사랑의 역사를 위해서 이 땅에 성탄으로 오신 것이죠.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주님이 오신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제 성탄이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우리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오늘 나눈 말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우리를 속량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아 주시기 위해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모든 것 이상으로 사랑하고 신뢰하며 기다리는 축복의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 주시는 하나님 백성의 영광과 소망과 기쁨이 우리 성도들의 삶에 충만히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12월 주님의 성탄이 있는 축복의 한 달을 허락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2020년 마지막 달 첫 주일을 맞았습니다. 첫 주일 아침을 12월 첫 주일 감사 예배로 구별하며 헌신하여 드리게 하셨사오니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제 우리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12월 온라인 셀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올해 마지막 온라인 셀 예배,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된 줄 믿사오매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 심령 심령 위에, 머리 머리 위에 하늘의 소망과 축복, 성탄의 기쁨과 승리를 부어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말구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기다릴 때에 우리 주님이 오신 분명한 목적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우리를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우리 주님, 우리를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신 주님, 우리를 영광스러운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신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소식 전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주보에 있는 내용들을 잘 참고해 주시고 이제 12월 한 달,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한 달이 하나님의 은혜와 또 축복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건강과 개인 방역에 힘써 주시고 또 올 한 해를 결산하는 모든 시간 속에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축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음 주일에 당회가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수험생들이 계속해서 진학의 문을 두드립니다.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축도함으로 온라인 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죄 가운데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동행하심이 오늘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셔서 한 가족 되게 하시고 은혜의 숲 혜림교회에 거룩한 주님의 몸을 이루게 하시는 주님의 축복이 또 온라인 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주신 말씀대로 우리를 위해 오신 주님의 성탄의 목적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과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